K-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의 곁을 지켜온 한국 고유의 음악 장르로 최근에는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4월을 맞아 실력과 매력을 겸비한 트로트 가수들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다양한 무대 경험, 감성적인 표현력, 그리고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으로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는 단순한 인기도를 넘어 각 아티스트가 가진 고유의 색깔과 그들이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주목해보았습니다. 과연 이번 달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스타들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4월을 빛낸 인기 트로트 가수 TOP 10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10위 영탁. 영탁은 트로트를 대중에게 더욱 가깝고 신선하게 전달하는 데 앞장서온 가수입니다. 그는 단순히 인기 프로그램을 통해 주목받은 스타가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간직하며 탄탄히 경력을 쌓아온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경쾌하면서도 서정적인 정서를 함께 담고 있어 다양한 감정을 공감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영탁의 강점은 단연 무대 위에서의 다이내믹한 표현력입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하나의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평가되며 관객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습니다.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곡을 재해석하는 능력은 많은 트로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러한 무대 매너는 그가 왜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영탁은 음악적인 재능 외에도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창작곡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어진 곡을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가사로 풀어내며 음악적 진정성을 전달하고 있는 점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창작 활동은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고리를 더욱 깊게 만들어주며 그에 대한 지지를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광고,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밝고 유쾌한 성격으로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그는 팬들에게 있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일상 속의 위로와 즐거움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9위 진해성. 진해성은 깊은 울림과 진솔한 감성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진정성 있는 무대를 선호하며 한 곡 한 곡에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는 표현력이 인상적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삶의 희로애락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여운을 선사합니다. 그는 특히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정확한 발음과 깔끔한 창법으로 가사의 의미를 또렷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감정선이 중요한 트로트 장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진해성만의 차분하고 깊이 있는 음색은 곡의 분위기를 한층 더 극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라이브 무대에서도 그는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주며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꾸준한 연습을 통해 항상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무대든 늘 성실하게 임하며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뿐 아니라 음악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가 믿고 듣는 무대형 가수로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진해성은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히 여기며 다양한 소통 창구를 통해 진심을 전하고자 노력합니다. 팬미팅, SNS, 방송 활동을 통해 보여주는 그의 따뜻한 마음은 음악뿐 아니라 인간적인 면에서도 큰 사랑을 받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트로트의 정통성과 감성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묵묵히 다져가는 진해성은 현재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9위라는 순위는 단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의 진가가 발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8위 안성훈. 안성훈은 섬세한 감정성과 안정된 보컬 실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기교보다 진심 어린 전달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한 소절 한 소절마다 감정을 실어 노래하는 진정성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복잡한 기법보다는 마음을 울리는 따뜻함과 인간미가 돋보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힘이 느껴지며 감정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덕분에 다양한 세대의 청중이 공감하며 그의 음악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도 곡의 스토리를 고스란히 담아내는 그의 해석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합니다. 또한 안성훈은 음악 외적으로도 진중하고 겸손한 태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 시 보여주는 예의 바른 말투와 배려 깊은 성격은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조용한 성실함으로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그는 꾸준한 무대 활동을 통해 실력을 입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면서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지 전통적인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인 경계를 넓혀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는 대중에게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안성훈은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트로트계에서 확실한 자리를 굳히고 있습니다. 8위라는 성적은 그의 음악이 대중의 마음에 꾸준히 닿고 있다는 증거이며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서정적인 음악 세계가 더욱 기대됩니다. 7위 나훈아. 나훈아는 한국 대중가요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상징적인 존재로 트로트 장르를 오늘날의 위치로 이끈 선구자 중 한 명입니다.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온 커리어 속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시대와 사람을 이야기해온 예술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 무대마다 전해지는 무게감과 카리스마는 단연 독보적이며 관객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음악은 인생의 깊은 통찰과 정서를 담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가사 속에는 사랑, 외로움, 인내, 희망 등 인간의 다양한 감정이 담겨 있으며 이를 진솔하게 풀어내는 그의 창법은 세대를 초월해 감동을 전달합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는 그의 행보는 늘 대중의 기대를 모읍니다. 특히 오랜 공백기를 깨고 컴백했을 때 보여준 생생한 에너지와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었으며 나훈아라는 이름이 단순한 과거의 영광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무대 연출부터 의상, 곡 구성까지 직접 참여하며 공연을 하나의 예술로 완성시키는 디렉터로서의 면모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지 노래하는 사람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예술 세계를 창조해내는 완성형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나훈아가 여전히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의 음악이 시대를 관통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성은 변할 수 있어도 진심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오랜 세월에 걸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7위라는 순위는 그에 대한 변함없는 존경과 애정의 표현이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은 우리 곁에서 오랫동안 살아 숨쉴 것입니다. 6위 이찬원. 이찬원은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특유의 맑은 음색과 또렷한 발성은 그의 음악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듣는 이에게 자연스러운 미소를 자아내게 합니다. 그의 노래에는 언제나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 누구든지 쉽게 공감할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데뷔 이후 빠른 시간 안에 주목받으며 트로트 신예로 떠올랐지만 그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력을 갈고 닦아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조로운 스타일에 머무르지 않고 트로트의 다양한 변주를 시도하며 음악적 영역을 넓혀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자극이 됩니다. 또한 이찬원은 친근하고 편안한 말투와 태도로 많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방송과 팬미팅 등 다양한 자리에서 보여주는 진솔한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키며 대중과의 정서적 거리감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소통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오랜 시간 사랑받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다재다능한 모습을 선보이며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한층 더 젊고 활기차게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예능감과 말솜씨, 무대 매너까지 겸비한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엔터테이너로서의 성장 가능성도 무한합니다.
6위에 오른 이찬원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세대에게 이 장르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전파하고 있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진심 어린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청춘으로서 계속 주목받을 것입니다. 5위 박서진. 박서진은 남다른 음색과 특유의 에너지로 무대를 장악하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자신만의 색을 입힌 독창적인 스타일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무대에 설 때마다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러한 활기찬 무대 매너는 관객과의 즉각적인 교감을 이끌어내며 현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사로잡는 힘이 있습니다. 그는 또렷한 발성과 강한 리듬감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특유의 맛을 제대로 살리는 동시에 세련된 감각으로 곡에 현대적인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창법은 힘이 있으면서도 섬세하여 감정 전달에 탁월하며 곡의 분위기에 맞게 자유자재로 분위기를 바꾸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무대 위의 모습 외에도 박서진은 늘 겸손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대중과 마주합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방송이나 팬 이벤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팬층의 충성도 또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말투와 행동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지역 행사나 소규모 공연에도 자주 참여하며 팬들과 가까운 곳에서 소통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진짜 음악을 대중에게 전하겠다는 그의 태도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과 사명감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박서진이 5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음악과 사람 모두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에서 비롯된 성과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널리 알릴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4위 손빛나. 손빛나는 독보적인 스타일과 감각적인 무대 연출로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에 머무르지 않고 트렌디한 감성과 시각적인 매력을 결합해 신세대 트로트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가 고정된 장르가 아닌 끊임없이 진화할 수 있는 장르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손빛나는 무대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음악뿐 아니라 시선까지 사로잡는 무대 연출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세련된 스타일링과 당당한 태도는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힙한 트로트 가수라는 새로운 이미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를 낯설게 느꼈던 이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악적으로는 힘있는 창법과 감정 조절 능력을 고루 갖추고 있으며 빠른 템포의 곡뿐 아니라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도 안정감 있게 소화하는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청량감과 깊이를 동시에 담고 있어 곡의 분위기에 따라 다양한 색채로 변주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손빛나는 SNS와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그녀의 친근한 매력을 부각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일상적인 공유를 통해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며 단단한 팬덤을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4위라는 순위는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과 가능성을 상징하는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손빛나는 현재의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확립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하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3위 박지현. 박지현은 정교한 창법과 깊이 있는 감성으로 트로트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흔히 섬세함과 강단을 동시에 지닌 보컬리스트로 평가받으며 무대 위에서는 단단한 중심을 유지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을 자유롭게 풀어내는 탁월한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그의 음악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듣는 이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강점은 단지 노래 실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박지현은 곡의 분위기를 완벽히 소화해내는 해석력과 표현력을 겸비하고 있어 다양한 트로트 스타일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해 대중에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클래식한 멜로디에 현대적인 감정을 덧입혀 새롭게 표현하는 방식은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포용력을 지닌 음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준비성으로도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매 공연마다 보여주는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는 단순한 실력 그 이상을 보여주며 한 곡에 담긴 서사를 온전히 관객에게 전달하려는 그의 노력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늘 기대 이상의 감동을 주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는 차분하고 성실한 이미지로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해가며 음악 여정을 걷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러한 진중한 자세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이 3위에 오른 것은 그의 음악이 단지 유행을 좇는 것이 아닌 진정성과 예술성을 기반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2위 김용빈. 김용빈은 젊은 감각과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절묘하게 조화시키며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세련된 음색과 감각적인 곡 해석을 통해 트로트의 정형화된 이미지를 뛰어넘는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다양한 연령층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감성 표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미롭고 부드러운 매력을 지니면서도 힘있는 전달력을 잃지 않습니다. 김용빈 특유의 섬세하면서도 단단한 보이스는 감정을 안정적으로 끌어올리는 힘이 있으며 한곡 안에서도 다양한 색채를 표현할 수 있는 폭넓은 역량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성도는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핵심 요소입니다. 또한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는 진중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무대 밖에서는 친근하고 소탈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다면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나 팬 소통 콘텐츠에서도 진솔한 모습을 아낌없이 드러내며 팬들과의 거리를 자연스럽게 좁혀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꾸밈없는 태도는 대중의 신뢰를 얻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꾸준한 음반 활동과 다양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음악적 깊이를 더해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자작곡 발표와 새로운 콘셉트의 시도 등 아티스트로서의 성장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틀 안에서 창조적인 변화를 모색하는 그의 도전은 장르의 가능성을 넓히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위라는 순위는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서 김용빈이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얼마나 영향력 있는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자신만의 고유한 색깔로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이끌며 더 넓은 무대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1위 임영웅. 임영웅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만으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하고 사람들의 감정에 깊이 스며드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중한 태도와 감성 가득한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가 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선사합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는 동시에 발라드, 팝, 포크 등 다양한 장르를 유연하게 흡수하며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트로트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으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진심이라는 단어로 정의될 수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사 한 줄 한 줄에 진정성을 담아 전달하려는 그의 태도는 청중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며 단단한 팬덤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 그 이상으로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감정을 나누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꾸준한 자기관리와 성장을 통해 음악인으로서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형 콘서트부터 소규모 무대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려는 그의 노력은 프로페셔널리즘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그가 왜 대중에게 믿고 듣는 가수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1위라는 성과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수많은 시간 동안 음악과 대중을 향한 진심이 만들어낸 결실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를 대표하는 인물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흐름을 이끌고 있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입니다. 1위 임영웅. 임영웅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만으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하고 사람들의 감정에 깊이 스며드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중한 태도와 감성 가득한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가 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선사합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는 동시에 발라드, 팝, 포크 등 다양한 장르를 유연하게 흡수하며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트로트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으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진심이라는 단어로 정의될 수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사 한 줄 한 줄에 진정성을 담아 전달하려는 그의 태도는 청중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며 단단한 팬덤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 그 이상으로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감정을 나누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꾸준한 자기관리와 성장을 통해 음악인으로서의 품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형 콘서트부터 소규모 무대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려는 그의 노력은 프로페셔널리즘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그가 왜 대중에게 믿고 듣는 가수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1위라는 성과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수많은 시간 동안 음악과 대중을 향한 진심이 만들어낸 결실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를 대표하는 인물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흐름을 이끌고 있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4월을 빛낸 인기 트로트 가수 TOP 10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영상에 등장한 가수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티스트가 있다면 아래 댓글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소식과 흥미로운 콘텐츠로 다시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